다육이부탁에 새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해가 일찍 지니까 되게 조금 할 일이 엄청 저, 다 못해 일을. <laughs> 해가 너무 빨리 져. 요거는 이제 분경돌인데 저는 이제 분갈이 할 때 이제 뱀돌로 좀 많이 써서 화산석 네, 좀 부어놓고 화산석을 분갈이 할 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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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꺼내서 써야 됩니다. 자, 관수도 좀 해야 되고. 아니, 제가 라울 그 당나귀 화분에다가 나귀 화분에다가 식재해 놓은 거 있잖아요. 저 그거 보고 싶은데, 아, 어디 갔지? 좀 찾아볼게요. 결국에 못 찾았어요. 못 찾아가지고 다른 것만 실컷 갖고 왔습니다. 자, 요거는 돌아가셨어요. 자, 고르고니스라고 하는 아가인데 살았다 하면서 딱 만졌더니 막 폭속폭속 들어가갖고 죽었어요. 요거는 안타깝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돌아가셨는데. 그 다음에 자, 요거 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얘도 찾아냈어. 뭐야, 뿌리가 제대로 안 내렸네. 물을 잘 안 줬나봐. 흑착가. 자, 이거 흙은 지금 뿌리가 막 내릴 똥 말똥 내릴 똥 말똥. 너 지금 나랑 밀당하냐? 자, 아픈 다육들. 자, 이렇게 보니까 여기가 지금 목대가 메인이 같네. 메인이 같고 한쪽은 가고 있네요. 어우, 탔어 탔어. 여기까지 지금 막 타고 가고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이걸 어떻게 할 거야? 어디를 살릴 거야? 어떻게 살릴 거야? 자, 우리 어떻게 살릴 건지 어디를 살릴 건지 한번 같이 봅시다. 밑에 애기들은 잎꽂이가 될 수도 있어요. 이건 될 수도 있고 뭐 안 될 수도 있는데, 음, 벌써 색이 간 애들도 있고. 철화가 이게 무서워요. 한번 가면 막 다 같이 막 이렇게 호로록 다 가버리니까 호로로로록 가버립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아, 이렇게. 근데 이쪽도 망가지지 않았을까 싶어요. 한번 내도보긴 하는데 이렇게 딱 아픈 애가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어, 보통은 망가집니다. 보통은 망가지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혹시나 하지 마. 역시나야. <laughs> 자, 요거는 자, 과감하게, 자, 과감하게 여기서 잘라요. 그래서 이쪽만 자, 살리고 여기도 이렇게 해서 밑에가 이미 막 수관을 타고 막 올라가고 있죠. 수관을 타고 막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벌써 감염이 됐어. 감염돼서 이렇게 한번 해보고 되면 좋고 뭐 아니어도 막 그렇게 막 너무 섭섭하다 안 하면 돼요. 여기가 지금 이렇게 막 이렇게 한번 잘라볼까요? 이렇게 새까맣게, 여기도 새까맣게 지금 다 타고 갔죠. 다 안쪽이 다 망가졌어요. 이렇게 자, 다 망가져서 별 기대는 없습니다. 기대는 없는데 그래도 그냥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게 누군가한테는 어떤 필요한 희망일 수 있잖아요. 다육이를 많이 하신 분들은 이런 거 뭐 필요 없다. 자, 구월 달에 한 건데 자, 필요 없다 이렇게 하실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이게 희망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봅니다. 자, 이렇게. 음. 그래서 한번 뿌리가 나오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거 어디다 놔두는 것도 일이에요. <laughs> 근데 그 다음에 요 흙은, 지금 이 흙은 이 흙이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에요. 흙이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다육이가, 다육이가 이제 당초부터 좀 비리비리한 다육이가 문제가 있었던 거죠. 자, 흙을 흙은 고실고실합니다. 지금 아주 그냥 고실고실해요. 흙은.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요거 일단 문제 얘기들 했고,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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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파이어를 본파이어를 분갈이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자, 본파이어는 와, 뿌리가 너무 좋은데? 자, 본파이어를 지금 여러분들 키우고 계시잖아요. 혹시 어떻게 키우고 계신지 되게 궁금해. 본파이어. 본파이어 어떻게 키우고 계십니까? 다들 뭐 크게 키우고 계십니까? 아니면은 이 본파이어가 우리 꽃나래 다육이 만 이천 원에 왔어요. 대박이에요. 가격대가 너무 좋게 왔는데, 아, 물을 좀 들여볼까? 근데 뿌리가 너무 아까워. 지금 저는 솔직히 뿌리 내리는 게 쉽, 그 지금 계절이 쉬운 계절은 아니다라고 일단 생각은 해요. 이제 뭐, 뭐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 좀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제, 제 경험치가 거기까지 뿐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 어, 어. 제 경험치가. 다 사람이 다 경험치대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아는 대로 배운 대로 이게 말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음.
이렇게 본파이어를 요거는 살짝 살짝 한 사이즈만 좀 up 해가지고 제가 키워보도록 할게요. 음, 이거는 한 사이즈만 더 크게. 음. 헐랄랏. 이거 어디 갔지? 깍지약이? <laughs> 진짜. 아니, 알겠다. 혹시 깍지 화분에 깍지가 있었을까봐 깍지약을 살짝 이렇게 뿌리고. 음. 이 본파이어는 제가 이쁘게 물든 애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못 찾았어요. 얘가 지금 여러분들 화분이, 음, 얘가 지금 밑에 뿌리가 이쁘게 지금 났습니다. 실뿌리가 살짝 나가지고 화분 한 사이즈만 up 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사이즈 up. 음, 얘도 살짝 보니까 깍지가 생길동 말동 하고 있었네. 완전 한 사이즈만 딱 up돼서 들어가는데도 화분이 <laughs> 딱 맞는 것 같지 않아요? 음. 뿌리가 얘가 지금 물을 먹으려고 하얀색 지금 실뿌리가 난 상태예요. 그게 이제 물을 먹는 뿌리잖아요. 그래서 뿌리가 살짝 물을 먹으려고 나와 있는 상태여서 제가 이제 이거 하고 관수를 사, 아유, 관수를 살짝 해줄 거예요. 음. 자, 이렇게 하고, 아이고, 관수를, 음. 음, 관수를 살짝 해서 <laughs> 제가 딱 이거 하려고 준비해놨더니 우리 쩡이가 제 의자에 딱 와서 앉아있어. 음. 얼마 전에 우리 밑줄이 언니가 겸사겸사 다녀가셨는데 밑줄이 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아, 쩡이가 안 나와서 쩡이 집에 데리고 갔나 싶어서 <laughs> 궁금했다고. 집에 못 데리고 가요. 우리 쩡이 여기서 살아야 돼요. 여기가 행복해요. 영역도 있죠. 응? 사냥도 하죠. 얼마나 재밌어요. 우리 쩡이. 응.
대부분은, 대부분은 키핑장에 저희 엄마든 아빠든 오셔가지고 계속 이렇게 돌봐주고 훌륭해요. 저는 최고의 환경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최고라고 생각해요. 최고. 동물한테. 자기 영역 확보되고 돌봐주는 주인 있고 먹이 걱정 없고. 살짝 살짝. 어우, 넘쳤어. 너무 많이 줬나봐. 어, 제가 이렇게 주는 이유는요, 저쪽 그 안쪽 있죠. 딱 뿌리가, 뿌리 가운데 그쪽에 물이 들어가라고 제가 이거 자꾸 하는 거예요. 제일 물이 잘 안 들어가는 데가 로제트가 가로막고 있는 이 바로 밑에더라고요. 바로 아래. 그래갖고 나중에 분갈이를 하면 뿌리들이 다 밖으로 밑으로 쏠려 있는 게 물이 그쪽으로만 가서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아, 관수가 뿌리 바로 밑에도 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 제가 자꾸 줍니다. 내려가는 중에 뭐 물길로 다 어디 샛길로 새서 갈 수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해서 아, 본파이어는 제가 오늘 이렇게 조금 한 사이즈만 up된 화분으로 제가 이렇게 해갖고 이 녀석은 또 예쁘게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완성 분갈이를 할까 고민하다가 뿌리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서 어, 얘는 그냥 이대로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뿌리 컨디션에 따라서 완성 분갈이를 할 건지 아니면은 그냥 분갈, 뿌리가 안 좋으면 이왕지사 뿌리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뿌리가 안 좋으면 과습을 예방하기 위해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 아예 그냥 그, 그 흙을 제거를 하잖아요. 자, 그죠? 하면서 그냥 분갈이 하는 게 더 편해요. 근데, 근데, 어, 뿌리가 건강한 애들은 그 뿌리에서 물을, 그 화분에서 물을 줘도 물을 얼마든지 먹을 수 있어요. 그러면 과습이 잘 생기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그렇게 하는 거예요. 뿌리가 좋으면 오히려 분갈이를 하지 않는 케어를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요 녀석은 하나만 제가 요거, 어, 마른 잎만 좀 떼어주고 오늘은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뭐, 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지금 할 일, 뭐, 봄에 할 일 따로 있는 건 아니지만, 봄에는 좀 집중적으로 좀 분갈이를 해가지고 새 화분에서 뿌리를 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게 또 중요하고, 지금은 좀 보수적으로 아이들 지금 좀 문제 있는 애들, 물 반응 못한 애들 이렇게 좀 이렇게 보면서 케어하는 것이 또 그게 또 그 시기적으로 또 맞으니까 겨울을 잘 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맞죠. 그래서 앞으로 점점 날씨는 더 추워질 것이고 관수 얘들이 물을 먹는 양은 점점 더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적당량 관수를 하면서 뿌리 또 건강하게 케어하는 게 지금 계절에 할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자, 본파이어 자, 이렇게 분갈이 해줬고요. 자, 요 녀석은 홍등 홍등 같은데, <laughs> 자, 홍등을 이렇게 어, 소환을 해다가 다시 한번 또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